아, 라라, 릴로. 오, 나 가라라, 라라비야. 툭, 타, 아, 아, 어, 뭐야? 뭐야? 아. 근데 롤 유저가 오래 보고 짬롤이라고 하는 거 보면요, 아, 그 그냥 기, 귀엽지 않아요? 그 롤이 뭐 지 거도 아닌데? 아니 근데 근본을 왜 따져? 아니 롤 뭐 지가 만든 거야? 그냥 만들어진 게임 그냥 하고 있는 사람 아니에요?
Fight for the ultimate answer.
그, 그런 사람이 뭐 게임을 평가해. 아, 롤 짬롤이야? 아, 그 니 롤하는 사람이야? 나도 그냥 롤 한 판하면 롤하는 사람인데? 같은 롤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자부심은, 아니 자부심은 가져야죠. 자기가 하는 게임이면 자부심은 가져야죠. 근데 다른 게임을 비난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 이 게임을 해보고 아, 이 게임은 이렇더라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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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해보지도 않고 그냥 짜비 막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죠. 아, 눌런이네? 티그릴인 줄 알았네. 씨. 제 트로 티그릴이랑 뭐 관련 있어요? 그 티그릴처럼 생겼어. 벨, 아 벨몬드가 경라구나. 맞는 말이에요? 아, 맞는 말이라 생각하시는 분 좋아요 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인데 좋아요 화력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주말에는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방송 키기 좀 눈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빨리 끝내려고 저도 어, 어떻게든 빨리 끝낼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레전드 하다가 롤하기 힘들어요. 오래 걸려갖고 진짜 힘들어요. 게임이 너무 길어요.
Justice has long arms.
누구더라? 아, 클로, 클로드였지. 클로드, 아, 난도스 뭐야? 너 단도 뭐야? 단도 선 넘음. 투두두둑 탁 자식아. 갔다 올게. 우리 로드는 뒤에 있지만 나는 앞에 있습니다. 툭 투두두둑 탁 자식들아. 야, 달려들어. 힐다 쫄지마. 힐다 너 괴물이야. 너가 최고야. 빠질 때 빠질, 빠질 때 빠질 줄 알아야지. 아, 개인가 딴 데 맞았네. 친구들 밑에서 고생하는데 넌 뭐하세요? 어? 고생하고 개고생하고 있는데 고생이나 해 임마.
Find it.
라임 지렸고. 어, 개. 음. 이 와중에 라임을 한다고? 개 지렸다. 툭 탁 임마. 어떡할 건데. 이거 이거 이제 지옥 지옥이다 이제 여기.
Don't panic.
오, 그런 거 하지 마.
Clint is on the way.
투두두둑 탁. 아우, 이거 어떡하냐 이제? 너는 뭐야? 돌아오라 쓸라고? 뒤에 힐다 있는데 용. 야, 쟤, 야, 쟤 뒤에다가 원숭이 쓴 거 내가 아까 다 봤어. 그렇지. 저 잘하는 척 하려고 뒤에다 원숭이 쓰고 갔다.
I'll make sure justice is served today.
쟤 미드 누구지? 유도라네. 투명으로 하는 거요? 그냥 그거요. 그 구글에 빈 공백이라고 쓰면 나와요. 빈 공백이라고 쓰면 여러 개 나와요. 그 중에 되는 거 찾아서 하시면 돼요. 공백을 여러 개 치는 거예요.
I've got a bullet with your name on it.
막 두 개, 세 개 복사해갖고. 막혔어요? 아, 이거 언제 막혔어요? 최근에 막혔어요?
Justice served!
나 이거 닉 바꾼 지 별로 안 됐는데.
야, 그, 그걸 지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궁을 쓴 거냐?
Justice served.
되지. 에이, 속박이나 먹어.
What the folks do,
속박 걸리면 원숭이 못 쓰잖아. 어, 복수 좋았다.
Try to outrun my bullets.
투두두둑 슥탁. 그렇지. 패시브로 두 번 빨아가요. 집 가야겠다. 집 안 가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만드는 게 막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만들고 나서 막혔나봐요.
Served.
아, 근데 내가 이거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Justice served.
아, 귀찮게. 죽겠냐? 어?
Do what the folks do.
어우, 야야, 폭탄은 좀 변, 변수였다. 어이, 깜짝이야. 그러니까 막혔다는 게 뭔 뜻이에요? 아예 안 된다는 거예요? 뭐가 막혔다? 막혔다는 그 공지, 공, 그게 나왔어요? 공지가? 막혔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근데? 나 저번에도 이거 물어보고 싶었는데 막혔다는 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따로 오피셜이 있었어요?
Justice served.
아니, 따라해 본 거 말고. 에이, 뭐야. 설마 따라했는데 안 돼갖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혔다는 거예요, 지금? 야, 스턴 좀 걸어봐. 스턴 좀 걸어봐, 임마! 스턴 좀 걸어봐! 스턴 언제 돌아와! 스턴 더럽게 기네. 아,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서 있었는데 일부러 안 썼지? 스턴 이렇게 길어, 쿨이? 아, 했는데 안 되니까 막혔다고 하는 거예요? 아, 공백이 이미 두 개의 공백을 누군가 갖고 있으니까 동일한 아이디가 있어서 안 된 거 아니에요? 불법 닉네임 어쩌고 뜬다고요? 불법 닉네임 어쩌고가 뜬다고요? 그럼 막힌 거 맞는데?
I'll make sure justice is served today.
그러니까 이미 동일한 아이디를 누군가 사용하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불법 닉네임이다가 뜬다고요?
Justice served. Justice served.
힐다야, 당신의 아구창을 보여주세요. 잠깐만, 쟤 왜 이렇게 약해? 아, 근데 내가 아는 그 평소에 포스 지리는 그 클로드 필은 안 나오거든요?
Drop your weapon and hands up.
그냥 어설프게 따라하는 클로드? 그 뒤에다가 원숭이 걸어놓고 상대방 농락하는 클로드도 있거든요. 고수 클로드. 그거 어색하게 지금 따라하는 것 같은데?
Long arm.
투두두둑 탁! 퍽! 딱! 그렇지. 쟤는 어떻게 팰까 지금? 스물스물 딱! 그렇지. 투두두둑! 아, 뭐야 이거.
I've got a bullet with your name on it.
불법 닉네임 뜬다고요? 중복 닉 안 되던데요? 내가 내가 안 되던 난 안 되던데? 중복된 닉네임이 누가 이미 사용하고 있다고 해서 안 되던데요? 그래가지고 다른 중복 아이디 겨우 찾아갖고 하는 건데 나.
Justice served.
에이, 기력 얼마 없는데 너? 왔다 갔다 무잉 보이더니? 움직이기 좀 해줘. 어?
You have been slain.
기력이 얼마 안 다는데? 아, 나 근데 눌러는 해본 적이 없어갖고 저 기력으로 어느 정도 이동이 되는지 모르네. 아, 근데 기력이 스킬 쓸 때 기력이 많이 안 다네. 아, 냉정하게 눌러는 기력챔이 아니네 저거. 팬이었어봐. 저 기력에서는 쫓아오지도 못해. 클린트가 쉬운데 샌드 그 맛에 클린트 하는 거죠. 얘는 정통 원딜이 아니잖아요. 정통 원딜이라 하면 에? 자리 잡고 평타 오지게 갈겨줘야 되는데 그거 없잖아요.
Prevail.
첫 생성 때만 되고 이후 된다고요?
Uh, do I even have to repeat that?
뭔 말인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빈 공백, 빈 공백으로 하면은 불법이라고 하면서 안 된다는 거잖아요. 저런 거 맛이지.
Ally has been slain.
아주 꿀맛이지. 야, 이거 참 눌런인데 이거 요즘에도 클린, 클린트들 그거 가나? 뭐하냐 얘? 요즘에도 클린트 쌍 그거 가요? 쌍흰댐? 이거 천벨이랑 그때 아, 안 가네 같이? 아, 근데 이러면 이거 이러면은 만화관리 안 되는데? 귀찮아지는데 만화관리. 아, 그레인저 있었네. 아, 그레인저 원딜 할걸 차라리. 궁? 자, 궁, 궁, 궁. 오, 제발 눌러라! 저 녀석 때려줘! 나의 속박이 들어간다! 투두두둑 탁! 퍽! 딱! 그렇지! 우리 최고야! 가자! 쫄지마. 이거 뭐 있을 듯? 네. 야, 그래도 또 아니, 꼴에 또 끝에 피흡 있다고 피흡 또 터져주는 거 봐. 큐투합니다.
Don't panic.
아, 평타 칠 때마다 깨알 피흡 들어오네. 오, 궁 쓸라고? 오, 궁 피하기 무빙? 궁 피하기 무빙? 아. 투명으로 바꿨어요? 아, 진짜? 투명으로 닉네임 바뀌었다는데요?
Drop your weapon and hands up.
우와! <laughs> 우와, 이야, 딜보소. 이야, 굴착, 굴착. 이 맛에 린트 하는 겁니다. 이 맛에 클린트 하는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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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사 일로와. 아니, 눌론 어디 갔어? 여기 네 아군창 떨어졌는데? 빨리 주워가.
Justice has long arms.
어, 저거 뭐야? 오, 투명으로 닉네임이요?
What the folks do, visitor?
아, 아까도 말했는데. 그 개폭격 그 유튜브에 개폭격 투명 닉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아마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나올 겁니다. 그 구글에 빈 공백이라고 치면은 그 빈 공백 그 관련 한자들 알려주거든요?
I've got a bullet with your name on it.
그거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뭐 중복이라 그러면 여러 개 막 치면서.
Served. Try to out.
되겠냐? 야, 야, 되겠냐고 이 자식아.
Served.
일로 와봐. 일로, 어라라, 일로. 오, 나 가라라, 라라비야, 투타. 아, 아, 어, 뭐야?
Enemy
뭐야? 아, 아, 멋있긴 했다 근데. 멋있긴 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double kill.
이거 진짜 팩트인데, 이게 원딜을 할 때 상대방 복수 쓴다고 쪼지 마세요.
Justice prevails.
복수에는 극딜입니다.
Do I even have to repeat that?
Your team destroyed.
홍군형을 내줘야 돼. 네 복수 따위에 쫄지 않는다. 어? 내 타겟은 바뀌지 않아.
Justice served.
그거 보여줘야 됩니다.
Served.
복수엔 극딜이야. 근데 그 와중에 영주 먹은 거 지렸다.
I'll make sure justice is served today.
영주 어떻게 먹었냐?
Just a lonely man on his way in the desert.
야, 이거 레드 내가 먹었거든? 이거 뺏기면 신고해. 그렇지.
Request backup.
아, 근데 쌍흰댐이 아니라서, 아, 이거 툭 데미지가 마음에 안 들어. 와! <laughs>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우리 눌러니 보이진 않지만 한 대 맞으면 아구창이 돌아가시겠지?
<laughs> Busy finding a place to hide.
아, 저거 내 디거 개짜증나네 아까부터. 씨. 아니, 신경 안 썼거든요 저거? 좀 봐주려고 그랬더니, 아, 나 저거 디거 디기스 백
Listen to your sheriff, boy.
An enemy has been slain.
Justice served.
You have slain an enemy.
그거 없어. 자연풍도 그냥 찢어버려요. 세니까. 아, 근데 눌런 좀 살아있는데 뒤에?
Listen to your sheriff, boy.
이거 일스가 뭔데? 아니, 왜 일스 쓸 때 피업돼요? 이거 평타 판정이야? 뭐야?
Drop your weapon and hands up.
아, 공백닉은 그 구글에 치면 나와요. 거기서 찾아서 하셔야 돼요.
Justice served.
거기에 있는 거 아무거나 복사해서 아마 쓰시면 될 거예요.
Try to outrun my bullet.
Justice served. Justice served.
잔인한데?
Justice has long arms.
어, 야, 나 딜이 너무 센데 근데? 아니 나 근데 패시브 쓸 때마다 상대방한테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미안합니다.
Justice served.
미안해요. 음, 미안해요. 개폭딜이라서 미안해요. 겁나 세서 미안하다고요. 개세서 미안하다고요. 어디서 불멸질이야. 어디서 불멸질이야. 열받게. 어디서 불멸질이야. 열받게. 바로 더블로 킬인데. 마나 없어.
You girls can resist a gunslinger like me.
투두두둑 탁. 그렇지. 바로 triple kill. 살짝 뺐다가
Justice served.
잠깐 각이야. 투두두둑 탁. 퍽 탁. 아깝샷.
Initiate retreat.
끝냈어야 되나? 알았어, 끝내고 올게. 끝낼게. 아, 어, 뭐야? 아, 씨. 예,
Early retirement.
아, 거리가 안 닿나?
Initiate retreat.
거리가 안 닿는. 마나, 마나 없었어요. 십오 킬 욕심? 그치. 아, 근데 원딜, 원딜 해놓고 십일 킬은 좀 창피하긴 해.
Busy finding a place.
이십 킬 정도 빨아줘야지. 그런, 그런, 그런 감이 좀 없지 않아 있긴 해. 이거 못 먹으면 사고다. 가자, 이제. 저 눌론 저거 기회 보는 거 보소.
Initiate retreat.
데미지 실험. <laughs> 변수 따윈 없습니다.
Bullet with your name on
Request backup.
여기 숨어있다.
Justice prevails.
아이, 방금은 전멸 나병 아니죠.
Justice served.
아이, 솔직히 아쉽게, 아쉽게 못 민 거잖아요. 의도는 좋았습니다. 예? 제가 뭐 던진 것도 아니고 사고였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런 거 받아들여야 돼요.
Justice served.
우리 팀에 근데 뭐가 센 애가 있다고 쟤는 여군신에 갔는데?
Initiate retreat.
여군신에 왜 갔냐? 아니네? 저 반짝이는 거 뭐지?
<laughs> Busy finding a place to hide.
눌러는 왜 반짝였지? 불멸인가? 아닌데? 아, 지금 저거 막템이 불멸 팔고 지금 단건 산 건가? 아, 뭐야!
아니 쟤 나 안 때렸는데? 아니 카 지금 분명히 카 유도라 나 안 때렸는데? 뭐해 죽었냐? 아니 궁을 나한테 썼네? 이거 노린 건가? 이거 타겟해서 쓴 거야? 그냥 그냥 궁에 죽었는데? 야, 유도라 개사기네. 아니 뭐 공략 걸어요?
Few girls can resist a gunslinger like me.
안 집니다. 이거 안 져요.
You can't lay on the back.
그냥 간만에 좀 신난 판 나와가지고 좀 즐기려고 억지로 이런 겁니다.
Don't panic.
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
Clint is on the way.
기회가 된다면 미드 강의 한번 부탁드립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은 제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제 코가 석자라서. 어?
You have been slain. Initiate retreat.
우리 침착하자. 야, 침착하자. 우리 침착하자.
And we can win.
아니야, 우리 할 수 있다. 아, 이게 자꾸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억깝니다. 이거 어떻게 던진 거야 방금 게. 아직도 펜니였나 그거 사기. 아니 펜니가 걔는 좀 사기라고 하기가 너무 애매한 게 사고라, 사기라고 하기엔 너무 노력이 많이 필요해. 좀 사기가 되려면 쉬운데 세야 사기인데
Just long arm.
펜니가 쉽지가 않습니다. 잘하는 사람들 이 기준으로는 사기인데 하긴 지금 이제 잘하는 사람들만 거의 남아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 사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클로도 지금 딜 봤어요? 야, 쟤 복수 썼는데. 아니 클로드 복수였는데 딜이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냐, 미안하게. 와, 방금 봤어요 진짜? 복수인데 아구창 아구창 뜯어버린 거? 와, 봐봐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제 적대한테 미안하네. 아, 적대한테 너무 미안한데 이거? 아, 씨. 개인적인 나의 즐김 때문에 상대방 희망 고문만 받고 시간만 날렸잖아요. 미안하네.
Victory!
펜니는 사기챔이 아니에요. 펜니 카운터도 많고 어려워요. 그거는 위로 올라갈수록 아닐까요? 솔직히 점수 안 되는 데에서 거의 솔랭에서는 펜니 나가면은 굳이 카운터라는 개념 없이 도망다니기 바빠가지고, 만약에 합이 맞는 사람들끼리면은 블루 싸움보다 치열하게 하고 블루 견제도 많이 하고. 깜짝이야. 아, 그래요. 우리 명신님 감사합니다.